안녕하세요. 땅땅무슨 땅입니다. 여러분이 진짜로 꿈꾸고 계신 부동산은 아마도 서울 부동산일 겁니다. 그 중에서도 이 한강벨트, 한강을 끼고 있는 곳, 서울 상급지를 꿈꾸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겠죠. 그 중에서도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다 껴줄까요? 하여튼 강남 3구, 그 중에서도 이 송파구의 한강변에 있는 이 잠실에 살고 싶다라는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이 있을 겁니다. 제가 이번에 잠실에 임장을 갔다 왔거든요. 엘리트부터 시작해서 주공, 장미, 파크리오까지 다 보고 왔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잠실에 대한 꿈을 꾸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제 생각에는 이 잠실이 강남을 넘어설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했거든요. 뭐라고요? 미쳤냐고요? 근데 미치지 않은 게 저는 강남도 임장을 뺀질나게 다닙니다. 근데 어제 다녀왔던 잠실은 정말 그 미래 가치가 대단했어요. 영상 끝까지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잠실과 사랑에 빠질 겁니다. 그리고 제가 1월 11일 날 또 잠실 임장 가는데 저랑 같이 임장 가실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놨으니까 임장 신청을 많이 해주세요. 서울 지도를 봤을 때 동남권에 있는 것이 잠실입니다. 지도를 확대해서 보면 무엇을 갖추고 있나, 이것이 부동산의 입지를 선정하는 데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이 잠실 같은 경우에는 한강을 가지고 있고요. 석촌호수와 롯데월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롯데타워도 있죠. 그리고 서울 5대 병원, 아산병원이 근방에 있습니다. 잠실 종합운동장이 있고요. 결정적으로 잠실에 일자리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잠실과 딱 붙어있는 게 바로 핵심 업무지구 강남 테헤란로입니다. 거의 부족한 게 없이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잠실이 서울에서도 A급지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잠실 교통이 기가 막힌 게 서울 황금 노선인 2호선 그리고 서울 황금 노선인 9호선을 다 지나갑니다. 잠실에서 2호선을 타면은 강남 삼성역까지 6분이면 도착을 하고요. 강남역까지도 12분입니다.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9호선을 타면 강남 신논현까지도 10분이면 갈 수가 있어요. 핵심 업무지구 중에 하나인 여의도까지도 9호선을 타면은 22분이면 도착을 합니다. 잠실의 교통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겠죠? 야, 잠실은 학군이 별로야 이런 소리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잠실 트리지움과 레이크 팰리스 이 아래쪽으로 학원가가 엄청 많이 생겨나고 있고요. 더 중요한 것은 대치동 학원가가 잠실 근방에 있기 때문에 학원 라이드 하는 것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땅땅무슨 땅 너는 잠실 극찬론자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객관적 사실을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이날 한 3시간 4시간 임장을 했는데 잠실 자체가 다 평지였기 때문에 별로 힘들지도 않았습니다. 서울에서 입지가 좋은데 평지까지 갖춘 곳이 정말로 몇 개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잠실이 강남을 넘어설 수도 있다, 지금 말고 미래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 설명을 조금만 더 들어보세요. 잠실에는 이런 식으로 아파트들이 많이 있는데요. 일단 구분지어서 설명을 드려보면 재건축이 된 아파트로 잠실 새내역 앞에 1단지였던 엘스가 있습니다. 그 옆에 리센츠가 있고요. 잠실 새내역 아래쪽으로 과거에 3단지였던 트리지움이 있고요. 그 옆으로 4단지 레이크팰리스가 있습니다. 줄여서 엘리트레라고 하는데 예전에 잠실 시영 아파트였던 이 우측에 파크리오가 있습니다. 파크리오까지 껴서 엘리트레파 이렇게 해서 잠실 재건축이 된 대장 아파트 엘리트레파를 볼 수 있습니다. 각자의 특징이 좀 있는데 엘스 같은 경우에는 한강을 맞닿아 있고 2호선, 9호선 종합운동장역도 가깝고 잠실 새내역도 가깝습니다. 입지상으로 봤을 때 교통이 정말 좋은 게 잠실 엘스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옆으로 리센츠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한강과 가까우면서 잠실 새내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엘스랑 리센츠는 사실 형제 같은 관계예요. 입지도 거의 똑같고 롯데월드도 가깝고 강남으로 연결도 되는 것도 가깝고 엘스 리센츠 형제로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밑에 트리지움 같은 경우에는 엘리트 중에 트리지움이죠. 일단은 학원이나 상권이 가깝고 잠실 새내역 가깝고요. 롯데월드와 석촌호수도 가깝습니다. 그 대신에 한강이 멀어요. 확실히 엘스 리센츠랑 트리지움은 입지적으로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트리지움 옆에 레이크팰리스 있어요. 레이크팰리스. 트리지움과 레이크팰리스는 또 비슷한 입지를 보여줍니다. 레이크팰리스 큰 평수 우측으로는 석촌호수 view가 되는 곳들도 있어요. 파크리오 같은 경우에는 저 동쪽에 떨어져 있는데 장점이라는 것은 일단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니기 때문에 갭투자가 가능하다. 파크리오. 그리고 아산병원이 가깝고 올림픽공원이 가깝다. 신축 아파트가 된, 2008년식 이러니까 이제 신축은 아니지만 어쨌든 재건축이 된 엘리트레파를 하나의 묶음으로 이렇게 묶어서 잠실을 공부하시면 됩니다. 나는 재건축 대상 아파트 오래된 거는 싫어. 십몇 년 됐어도 그래도 좀 커뮤니티도 있고 주차도 여유가 있고 이런 데를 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엘리트레파를 보시면 됩니다. 가격은 엘스와 리센츠가 비등비등하게 26억대를 형성하고 있고요. 엘리트레파 다 익숙해지셨죠? 엘리라고 쓰겠습니다. 엘리가 26억대, 트리지움과 레이크팰리스가 24억대. 확실히 한강변 쪽이 조금 더 가치가 나갑니다.
그리고 엘리트레파의 마지막 파크리오가 23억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이라면 이 엘리트레파 중에 어디를 선택하시겠습니까? 1월 11일 날 제가 이쪽 다 임장 다닐 거니까 그날 저랑 같이 가시는 분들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자고요. 고정 댓글에 신청 링크 달아놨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재건축이 안 된 아파트, 앞으로 재건축을 할 아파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입지가 정말 좋아서 재건축 후에 정말 가치가 올라갈 걸로 보이는데 우성 아파트가 있고 아시아 선수촌 아선이라고 하겠습니다. 아시아 선수촌이 있습니다. 2호선, 9호선 종합운동장역을 이용할 수도 있으면서 이쪽은 완전히 강남 생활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삼성역 쪽이랑도 가깝고 코엑스, 대치동, 여기 은마아파트 있죠. 대치동 쪽과도 가깝고 잠실이지만 강남권인 게 우성아파트랑 아시아 선수촌이기 때문에 우성과 아선은 조금 특별한 입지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곳에 새 아파트로 재건축이 됐다면 강남 생활권인 우성 아선의 가치는 정말 하늘을 뚫고 나갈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 재건축이 안 된 잠실 주공 5단지, 줄여서 잠오라고 부릅니다. 잠오랑 장미가 있습니다. 이쪽은 재건축이 돼서 신축이 되면은 한강변 아파트로 잠실의 대장이 될 곳이죠. 특히나 대지 지분이 많은 잠오 같은 경우에는 잠실 대장뿐 아니라 서울 대장까지도 갈 수 있을까요? 그거는 오프라인 때 제가 또 말씀을 드려볼게요. 가격을 보면 조금 깜짝 놀라실 수도 있는데 잠실 5단지, 주공 5단지 잠오 같은 경우에는 30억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대지 지분이 약 25평 정도, 이 아파트가 없어진다면 땅을 25평씩이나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가격은 땅값이 다 녹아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장미 같은 경우에는 대지 지분이 작아서 그만큼 가격도 22억대. 재건축이 될 아파트는 결국에는 땅값입니다. 땅값. 대지 지분 값이 곧 매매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 미성자리랑 진주자리는 잠실 르엘이 들어오고 잠레아라고 하죠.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신축이 들어오긴 하지만 한강변은 아니고 강남이랑은 조금 멀고 그 대신에 올림픽 공원이랑은 가깝고 장단점이 확실한 곳이 르엘이랑 잠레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들어보니까 여러분들은 잠실 중에서 어디가 미래가치가 제일 높을 거라고 보시나요? 강남권인 아시아선수촌, 재건축 후에 대장으로 예상이 되는 잠실 주공 5단지, 아니면은 세월이 흘러도 역시나 엘스와 리센츠가 대장일 것인가? 이런 것들은 사실 현장에 가봐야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지도상에서 이렇게 보는 거랑 땅땅무슨땅 영상으로 그냥 이렇게 보는 거는 공부하고 좀 참고는 될 수 있지만 실제로 잠실을 제대로 알아보려면은 임장을 가야 돼요. 잘 기억해 주세요. 1월 11일 토요일 날 제가 임장을 갈 거고요. 함께 가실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고 신청을 해주세요.
지난번 마포 임장 때 정말 많은 분이 오셨는데 신청이 금방 마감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더 빨리 마감이 될 것 같아요. 지난번에 오신 분들이 벌써 많이 신청을 했습니다. 이번 임장 코스를 설명을 좀 드리면 잠실역 쪽에 출발을 해서 래미안 아이파크랑 르엘 쪽을 통과합니다. 파크리오를 보고 장미를 보고 주공 5단지를 볼 겁니다. 주공 5단지에서 올림픽로를 따라 내려와서 갤러리아 팰리스, 레이크 팰리스, 트리지움을 볼 겁니다. 그리고 학원가 쪽을 이렇게 통과해서 잠실 새내역으로 올 거고요. 잠실 새내역에서 리센츠와 엘스 아파트를 보고 종합운동장으로 와서 우성아파트와 아시아 선수촌까지 보고 임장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모여서 1시간 정도 공부 세미나를 할 겁니다. 잠실에 대해서 제가 완전히 낱낱이 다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나서 저랑 같이 임장을 다닐 겁니다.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아니 20몇억 30몇억 나는 그런 돈이 없는데 임장을 가도 되나요? 당연히 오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 A급지가 갖추고 있는 한강, 평지, 병원, 백화점, 호수, 재건축, 강남 접근성 이런 것을 현장에 와서 임장을 해보면 아, 이래서 A급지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다른 지역 임장할 때 이렇게 비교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아, 여기는 이런 게 좋은데 교통이 좀 아쉽구나. 아, 여기는 잠실에 비해서 다 좋은데 한강이 없네. 이런 식으로 입지 분석할 때 A급지 임장을 가본 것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잠실에는 뭐 종합운동장 마이스 개발 계획도 있고 현대차 그룹이 또 삼성동에 들어올 계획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곳이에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때 임장 갔을 때 주공 5단지를 정말 철저히 살펴보고 집도 몇 개 봤는데 주공 5단지가 미래에 이렇게 지도를 크게 봤을 때 주공 5단지가 성수동 쪽에 있는 대장 아파트나 동부이촌동 대장 아파트, 반포 대장 아파트, 여의도 대장 아파트 이런 곳들이랑 함께 특 A급지 랜드마크 아파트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제가 영상 초반부터 자극적으로 강남을 넘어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거예요. 1월 11일 잠실 임장 신청 많이 해주시고 세미나도 현장 임장도 제대로 준비했으니까 1월 11일 날 현장에서 만나자고요. 꼭 운동화 신고 오세요. 많이 걸을 겁니다. 1월 11일 현장에 못 오시거나 지방에 계셔서 참석이 어려우신 분들은 온라인으로도 임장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온오프라인 함께 진행하니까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유튜버 땅땅 무슨 땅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